세계에서 최초로 온라인 게임 바람의 나라를 만들어서 통용시킨 고 김정주 넥슨 의장의 사주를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무신, 갑인, 임술, 무신, 갑인, 임술. 토가 둘, 목이 둘, 수가 하나, 금이 하나. 대단히 신약한 사주입니다. 이 신약한 사주를 가지고 갑인이라는 식신을 만들어내고 큰 업적을 이루었습니다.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. 임술의 술 안에는 정화라는 재성이 들어있습니다. 일간 정임합목이 되는 것 역시 일을 만들어내는 정화재성입니다. 술 안에 들어있는 재성이 정임합목 암합이 되어 있다는 것은, 특히 제합이 되어 있다는 것은 손꼽히는 부자라는 의미입니다. 이분은 사사대운의 명이 다했습니다. 그 명이 다한 것을 오사대운, 경신대운, 임인년까지 며칠이라도 더 끌고 온 것만 해도 다행입니다. 부모의 엄덕이, 조상의 엄덕이 하늘 같았던 금수저 집안의 자손이었습니다. 단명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. 명복을 빕니다.